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동혁입니다. 네, 오랜만에 브이포 소식지 채널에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는데요. 네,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정적인 게임 환경과 개선을 위해 칠월 이십일일 화요일 정기점검이 여느 때처럼 화요일날 점검이 예정되어 있고요. 시간은 오전 일곱 시부터 오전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잡혀 있습니다. 보상은 브이포 점검 보상상자 세 개 예정이 되어 있고요. 자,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업데이트를 하고 나면 뭐가 적용이 되는지. 자, 이제 차원 난투전과 월드보스에서 전설 등급 망토인 엘튼의 망토 제작식이 추가가 되면서 이 해당 재료들을 받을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제왕의 망토 제작서라는 거를 월드보스랑 차원 난투전에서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루나트라 붕괴의 사막에서 지배자의 비단이라는 재료가 나오는데, 이거는 아마 붕괴 쪽 파란색 네임드하고 불완전 네임드들이 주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네, 순위표 보시게 되면 일 등에서 뭐 한 십 등, 삼십 등까지 주네요. 월드보스는. 그 보스 딜량 순위겠죠? 삼십 등까지 이렇게 등수에 맞게 약간 차등 지급 한 장씩 내려가는. 그래서 게임을 꾸준히 하시면서 상위권 컨텐츠 즐기시는 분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엘튼 망토도 제작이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오, 월드보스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신비의 씨앗이 추가된 게 좀 눈에 띄네요. 그리고 난투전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제왕의 망토 제작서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마 최상위권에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평균 여덟 장에서 열 장 정도 이게 수급이 되실 것 같아요. 이것도 약간 보라색 제작서가 좀 문제겠죠? 이런 식으로 수급처가 늘어나고요. 그리고 건슬링어의 허공의 궤적 스킬이 원래 영웅 스킬이죠. 근거리 씨씨기 스킬이었는데 원거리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음, 진즉에 이뤄졌어야 할 작업이라고 생각하는데 원거리 캐릭이니까 건슬이. 건슬분들도 깨알 버프 기분 좋으시겠어요. 그리고 어쌔신의 멸절, 즉멸, 암습 스킬이 정신력 소모량이 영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어세 유저가 아니라서 이게 어떤 <laughs> 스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휴식 보상이 이런 식으로 변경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뭐냐면 게임을 내가 미접속, 미접속을 했던 시간에 따라서 이 보상을 채워주는 건데 마력이 깃든 목걸이로 변경이 된다고 해요. 이 각인석이 바쿤, 뭐 디눅스, 루스칼 이런 거 마석 각인할 때 쓰던 거니까 좀 괜찮은 변화인 것 같고요. 보상 개수 같은 경우에는 휴식시간 max 기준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수련의 섬에 등장하는 네임드와 특수 네임드 몬스터의 체력이 상향됐다고 해요. 저희 길드 같은 경우에도 평타, 평타 한 대씩만 치고 이렇게 기다렸다가 잡고 이러고 있는데 어느 정도 상향되는지는 점검 끝나고 플레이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황혼의 땅 내 일부 지역 부활 위치 변경이라 그래서 천공의 전장, 승패의 성체, 반디아스 키알 나오는 곳이죠. 여기가 기존에 캐릭터가 사망하게 되면 차원의 경계에서 캐릭터가 부활을 하게 됐는데 이게 이제 해당 맵에서 부활할 수 있도록 변경된다고 하고요. 반디 키알 같은 데서 쟁 뛰시는 분들 좀 더 편하게 그 다시 전장으로 빠르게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러분 올 게 왔습니다. 음, 기존에 동료랑 소환수까지 해가지고 뭐 파르비네아, 탈리디스카 이런 그 신규 전설 동료 소환수가 추가가 됐었는데 이제 탈 것도 황혼의 고룡만 혼자 있었던지 되게 오래됐잖아요. 태양의 불사조와 달빛 페가수스라고 해가지고 신규 탈 것 전설 이 종이 추가가 됩니다. 추가적으로 희귀 사 종, 영웅 이 종까지 얘네들 아마 수집 효과 컬렉션 있겠죠. 아, 네, 이거는 <laughs> 이거와 관련된 건 좀 마지막에 코멘트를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장비 복구 이벤트가 지금 시작이 되었습니다. 실질적으로. 자, 오늘 자정까지 지금 열두 시까지 한 1시간 사십 분 정도 남았는데 자정까지 그 강화를 실패한 장비가 복구 예정이 되어 있고, 저도 반지를 하나 깨먹었어요. 그래서 자, 순차적으로 복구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지난 개발자 편지에서 예고를 했으니까 자, 오늘을 기점으로 아마 한 이, 삼 회? 앞으로 일, 이 회? 그 복구 이벤트가 더 예정이 되어 있겠죠. 지르고 싶은 아이템 한번 부담 없이 질러보세요. 내일 점검 끝나고 복구해준다고 하니까. 그리고 팔월 사일 점검 전까지 수련의 섬 플레이 시간 연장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예, 기본 플레이 시간이 원래는 한 시간이었는데 일주일에 두 시간으로 연장이 된다고 해요. 그리고 수련의 섬 네임드 몬스터는 삼십 분의 respawn, respawn time을 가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는 한 시간 동안 한 번의 네임드 타임밖에 가지지 못했는데 음, 두 시간으로 연장됨에 따라서 한 세 번 정도 그 네임드 나팔 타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아이템을 많이 줘가지고. 그리고 탈것 소환 패스라는 이벤트가 이제 내일 점검 끝나면 별도 공지를 띄우면서 시작이 될 것 같고요. 소환 위크랑 뭔가 별개로 최근에 진행됐었던 반지나 아니면 룬 훈장처럼 과금성 이벤트가 하나 열리지 않을까 전 예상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늑대의 증표라고 해서 또 다른 수집 이벤트도 예정이 되어 있고요. 이 밑에 수박 선물 미션, 수박 영웅 마석 선물, 뭐 기타 등등 여러가지 이벤트들이 내일 점검이 끝나면 이제 종료 예정입니다. 아직 못 받으신 거 있으면은 빨리 받아주시고, 어, 그리고 실루나스에 있는 이 해당 지역들과 루나트라의 이 지역들, 자, 골드 획득량 조정이라고 적혀 있는데 어, 지금 우리가 자동 사냥을 돌리고 있는 대부분의 사냥터죠. 사실 이렇게 큰 틀로 적어 놓으면 이게 골드 획득량을 상향하겠다는 건지 하향하겠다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요즘 골드가 잘 쌓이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골드 수급을 좀 더 원활히 시켜주려고 하는 건지 이거는 점검 끝나고 게임 플레이를 통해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패치 노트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러분 근 한 이 주간, 이 주 정도 제가 패치 노트 리뷰 영상을 안 올렸던 것 같은데 그 이유가 뭐였냐면 지난 개발자의 편지 리뷰 이후로 저는 이 복구 이벤트 말고요, 서버 이전권, 그리고 신맵, 신규 캐릭터, 영지전, 개발자의 편지에서 공개됐었던 이런 굵직굵직한 내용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업데이트 방향성이 조금 과금 패키지 위주와 이런 걸로만 좀 이루어져 있어서 제가 좀 소위 멘탈이 좀 <laughs> 흔들려가지고 좀 쉬었어요. 저도 이제 생방송만 진행을 하면서 저만 좀 힘들고 지루한 게 아닐 거기 때문에, 근데 그럴 때일수록 제가 이제 좀 소소한 소식이라도 들고 찾아뵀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사죄의 말씀을 드리고요. 내일 점검 끝나고 나서 브이포 티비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저녁에 해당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몇 시쯤 보실지 모르겠는데 브이포 티비를 통해서 이제 새로 나올 여러가지 대규모 업데이트 컨텐츠들 같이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이번 일주일만 더 참으면 우리가 기다렸던 업데이트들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뭐 상위 등급의 전설 탈 것이라든지 전설 망토, 그냥 컨텐츠 찢어 늘리기가 아니라 진짜 새로운 new 컨텐츠, 이거를 기다릴 수 있는 한 주가 되기를 희망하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소식을 통해 또 소식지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